세상 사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쉽게 돈 벌 거라고 마음 먹는 사람들 중에, 중에 이제 망가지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. 특히나 이제 다단계 아니면 뭐 영업팔이 이런 것들을 좀 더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가까이에 와서 아주 수월하게 쉽게 돈 벌 수 있을 거라고 자꾸 이렇게 부추기고 떠벌려서 사람들을 이렇게 몰락으로 몰고 가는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을 정말 멀리 해야죠. 경계해야죠. 정말 두려워하고 정말 염려하고 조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사는 게 쉽지 않거든요. 수월하지 않거든요. 정말 힘들고 정말 어렵고 정말 고민스럽습니다. 누가 뭐라 하더라도 사람 말을 함부로 믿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사기꾼도 많고 쓰레기 같은 인간들도 많고 가스라이팅해서 어떻게든 자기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려는 이들도 있고 별의별 놈들이 다 있습니다. 참 희한하고 참 고민스럽죠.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요. 사람을 함부로 믿지 않아야 된다. 그리고 또라이 같은 악인들, 자기를 해먹으려고 자기의 이익을 늘리려고 뭔가를 좀 포장해가지고 남들에게 유혹하고 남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갈취하는 쓰레기 같은 인간들도 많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더욱더 고민하고 더욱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잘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죠. 세상 사는 게 참으로 녹록치 않더라는 겁니다. 수월하지 않더라는 겁니다. 우리들 마음, 우리들 생각 같지 않더라고 보는 거죠. 우리는 잘 생각하며 지내야 됩니다. 잘 따져봐야 되고요. 함부로 남의 말에, 특히나 돈 벌 수 있다라는 말에 혹해서 빠져드는 거는 좋은 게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. 위험하다, 멀리 해야 된다, 거리를 둬야 된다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. 그렇게 살아야, 그렇게 지내야 길이 열린다라고 보는 거죠. 조심하고 살아가야 되고요. 좀 더 신중해야 되고요. 좀 더 조용히 조용히 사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누구나 다, 다 내 마음 같고 내 뜻대로 뭔가 잘 이루어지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는 경우가 더 많더라는 걸 좀 잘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돈 되는 일을 굳이 남에게 이렇게 전하려고 애쓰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일까라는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워낙 험한 세상이기 때문에 너무 마냥 이렇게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는 거죠. 멀리할 필요가 있겠다는 거죠.
살아간다라는 게, 산다라는 게 참 뭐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세상에 악인들이, 빌런들이 차고 넘치는 시대입니다. 저는 이제 얼마 전에 퇴근을 하는데 어떤 이제 남성이 그 소화기 있잖아요. 그 소화기를 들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소리 지르면서 다니는데, 예, 젊은 이제 이십 대 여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경악하면서 지하철역에서 바깥으로 뛰쳐나가더라고요. 참 무서운 세상이고 왜 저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좀 우려스럽기도 하고요. 사는 게 뭐지? 어쩌자고 저러는 거지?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살면서 사람을 만나는 걸 제일 좀 경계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좀 의식적으로 멀리할 필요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또 최근에 또 들었습니다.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라고, 아 지금 가까이가 아니라 아주 오랫동안 연락이 없다가 한 삼십여 년 만에 연락된 이 친구라고 하는 이가 뜬금없이 이 그날 당일날 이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좀 쇼크를 조금 먹기도 했고, 또 나름 편하게 지낸 뭐 좀 막역한 사이다라고 생각했던 이제 선배가 이제 되게 오랜만에 만났는데, 그가 또 어느 자리에 있던 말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렇게 옮기는 과정에서 자신의 해석, 그리고 하지 않았던 이야기, 자기가 불편했던 얘기를 또 가공을 해서 부풀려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면서 그게 또 되게 다른 사람들에게 또 논란이 되고 이러는 걸 보면서 참 사람 사는 게 인간관계라고 하는 게 좀 복잡하기도 하고 좀 헷갈리기도 하고, 뭐 굳이 사기다, 아니면 남들을 나쁘게 말한다, 뭐 관계를 불편하게 한다, 어, 이런 것들이 사실 좀 혼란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든 생각은 과거에 아주 어렸을 때 잘 알고 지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들을 굳이 굳이 뭐 나서서 억지로 인연을 끄집어내고 만나려고 하고 소식을 전하고 이러는 게 필요가 없겠다. 뭐 굳이 그럴 의미가 있겠냐. 뭐 이런 생각들도 들더라고요. 살아가는 게, 사는 게 뭐지라는 생각도 들고, 과거에 알고 지내고 되게 좋았던 관계라 하더라도 그건 과거일 뿐, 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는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논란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는 그런 이들도 있더라는 거. 그래서 굳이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 알고 지냈던 좋았던 사람들을, 좋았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을 다시 끄집어내서 지금 뭐 얘기를 나누고 또 인연을 찾고 뭐 이러는 것들이 필요가 있겠나. 꼭 그렇게 살아야 되나. 오지랖 넓게 이제 제가 누군가의 연락처를 알아내서 연락하고 한 것들이 뭐 굳이 의미가 없는, 그리고 불편한 쓸데없는 짓거리였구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그저 그냥 과거에 알고 지냈던 지인들이 잘 사는지 궁금하고 얼굴 한번 보고 싶고 뭐 그랬던 마음이었을 뿐인데, 아 그로 인한 이제 뒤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이제 별의별 일들을 이렇게 겪으면서 사람들의 말을 또 들으면서 이야 참 별게 다 있네, 별일이 다 있네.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문제가 안 생길 수 없나 보다. 불편함도 오해도 짜증나는 일도 돈 문제도 뭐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냥 조용히 묻어서 지내려고 하는 사람을 억지로 연락해서 이렇게 드러나게 하는 것도 참 별로 좋은 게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반성도 했고 후회도 했죠. 그러면서 든 생각이 굳이 인간관계를 넓히고 또 확장하고 궁금해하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냥 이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, 그냥 그게 전부이구나, 그게 훨씬 낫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주저리 주저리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인간관계 참 그게 제일 쉽지 않고 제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요즘 와서 부쩍 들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. 이상입니다.